오늘은 신축된 지 채 이 년이 안 된 마당 넓은 단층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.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경기도 이천시 장호원읍 선읍리입니다. 우선 매매가는 삼억 이천만 원에 형성이 되어 있고요. 알땅 면적이 육백오십육 제곱미터, 약 이백 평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여기에 실내 면적이 약 삼십삼 평으로 굉장히 널찍널찍한 단층 구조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저 안쪽에 되시면은 일반 승용차가 아니라 화물차도 들어갈 수 있을 만큼 이 마당 크기가 어마무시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. 한낮 시간에 햇볕이 굉장히 잘 들어오는 마당입니다. 농작물 심으시면은 무럭무럭 잘 자라고 좋을 것 같아요. 향이 완벽한 정남향이기 때문에 햇빛이 굉장히 잘 들어오는 그런 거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중간중간 비어있는 공간이 많기 때문에 원하시는 뭐 식탁이나 아일랜드 배치 충분히 가능하겠습니다. 정남향으로 이렇게 창이 하나 잘 들어가 있는 상태 확인이 가능하겠고요. 자, 여기는 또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어요. 이 폭이 상당합니다. 아마 화면상에도 굉장히 와이드하게 잘 잡힐 것 같아요. 여기는 전신욕조 시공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.